올라, 어, 친구들 안녕. 어, 나는 지금 인천에서 에티하드 비행기를 타고 어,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가는 길에 아부다비를 경유차 들렸고, 여기서 한 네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또 한 일곱 시간 비행기를 타고 떠나야 되는데 남는 시간에 또 이렇게 또 얘기를 하게 되네. 이번에는 어떻게 하면 잘 놀 수 있는가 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지금 뭐 말하고자 하는 것은 뭐 나의 경우이고 또 각자 또 처해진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를 테니까 뭐 그렇구나, 뭐 그럴 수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각자 맞는 즐거운 방향을 찾아가면 되겠어. 일반적으로 뭐 잘 논다고 하면은 뭐 친구들과 여기저기 놀러 다니거나 뭐 또는 뭐 술 마시면서 춤을 추는 뭐 즉 음주 가무 같은 게 뭐 흔히 떠오르는데, 뭐 밤대로 뭐 일하는 것을 뭐 잘 논다고 하진 않지. 뭐 그런데 현실적으로 그렇게 놀기 위해서는 뭐 어느 정도 돈이 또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, 그래서 뭐 기본 생활 유지 및 또 미래를 준비하다 보면은 뭐 노는 것을 좀 뒤로 미루게 되고, 또 그러다 보면 또 세월은 또 쏜살같이 흘러가서 결국 나이는 또 들어가게 되고, 또 막상 나이 들어서 또 조금 또 여유가 생기는 상황이 오면 어떻게 놀아야 할지 몰라서 우왕좌왕하는 경우도 많지. 그래서 결국 평생 일만 하다가 인생을 마감하게 되는 경우도 꽤나 많았던 것 같아. 그리고 또 주변에 나이 든 아재들 통해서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들었지. 뭐 사람이 일을 해야지 뭐 그냥 놀면 멍해지고 뭐 돈만 까먹더라. 뭐 글쎄 나는 좀 갸우뚱. 내 생각에는 뭐 그런 말 하는 사람들은 뭐 놀아보지 않아서 모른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. 그리고 은퇴하고 나서도 막상 놀 줄은 몰라서 우왕좌왕하다가 결국에는 다시 일하는 것, 뭐 즉 뭐 자기 사업 같은 거 시도를 해보다가 폭삭 망해먹는 경우도 종종 있지. 대표적으로 회사원들 뭐 노후 자금을 뭐 퇴직금으로 뭐 장사나 사업 같은 거 해보려다가 날려먹고 우울한 노후를 보내게 되는 경우도 뭐 종종 생기기에, 자기 사업을 안 해본 회사원들의 경우는 그냥 하던 방향 그대로 뭐 작은아마 급여받는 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차라리 그냥 노는 게 낫다는 생각도 들어. 현실적으로 나이 먹으면 뭐 젊은 친구들 대비 경쟁력이 사라지잖아. 일단 외모가 늙어서 상대에게 호감받지 못하고 머리 회전도 느려지고 또 변화에 또 적응하지 못하고 뭐 등등 뭐 이런 차이 때문에 뭐 젊을 때 대비해서 뭐 사업을 해도 성공할 확률이 많이 낮아지는 거지. 뭐 그런데 뭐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뭔가 뭐 소일거리를 찾는 식으로 사업을 벌이다가 얼마 안 되는 퇴직금이나 노후자금을 다 말아먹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되지. 즉 뭐 나의 경쟁력은 이미 사라졌는데 뭐 예전에 잘 나갈 때 생각하면서 접근해서 괜히 발담갔다가 뭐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뭐 블랙홀에 빠져들게 되어서 뭐 고생은 고생대로 하면서 노후자금도 날려먹을 확률이 크거든. 그리고 또 노는 것도 좀 젊을 때 놀아야지 나이 먹으면 우선 뭐 체력이 받쳐주지 않고 뭐 그러다 보면 또 흥도 안 생기지. 따라서 은퇴 이후에 한 육십 세? 좀 더 늦춰잡으면 최대한 육십오 세 이전에 최대한 놀아보는 것이 낫다는 것이 의견, 나의 생각이야. 그래서 파이어족처럼 최대한 빨리 은퇴하면 더욱 좋은 것일 테고, 뭐 물론 뭐 그 이후에도 놀아야지. 뭐 그러나 체력이 안 따라주니까 좀 방향을 바꿔서 놀아보는 방향으로.
그리고 또 이제 어떻게 하면 즐겁게 놀 수 있을까 뭐 찾아보기 시작했는데 음, 다양한 취미생활이 답이더라고. 나의 경우에는 여행을 좋아하니까 어떻게 더욱 즐거운 여행을 해볼 수 있을까 좀 연구를 해봤는데, 우선 뭐 나이 들수록 체력 관리가 필요하니까 뭐 꾸준히 뭐 거의 매일 운동을 하고 있고, 뭐 추가로 방송 댄스, 뭐 즉 가수들 노래 부를 때 뒤에서 춤추는 백댄서 뭐 그런 춤을 좀 배워서 또 즐거움이 생겼, 생겼고, 또 더불어 뭐 다양한 언어들, 뭐 이것을 바탕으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현지 친구들 만나면서 음주가무 세계여행, 그리고 각 지역의 살아보기 체험도 병행. 하나 예를 들면 내가 직접 콜롬비아에서 해보, 해봤던 건데, 아침에는 뭐 걷기와 뛰기와 같은 뭐 유산소 운동을 하고, 그리고 또 더불어서 무산소 운동인 헬스도 한 격일에 한 번씩 병행하면서 이렇게 기본 체력 관리하면서, 오전에는 근처 학원이나 어학당에서 스페인어를 배우고, 점심은 뭐 근처에 뭐 저렴한 현지식 또 두루 맛을 보고, 오후에는 이제 오전에 공부했던 그 스페인어를 복습하고, 남는 시간에는 뭐 동네 뭐 구석구석 탐방하면서 뭐 현지 체험을 하고, 또 저녁에는 맛집이나 때로는 뭐 고급 식당도 찾아가면서, 이후에는 뭐 선술집도 가서 뭐 동네 사람과 어울려보는 뭐 이런 생활을 기본으로 하면서, 뭐 수업이 없는 주말에는 클럽에 가서 또 밤늦게 놀아보기도 하고, 추가로 한 달에 한 뭐 두세 번 정도는 목표를 정해서 근처 여행도 한번 다녀보고 뭐 등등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그냥 단순히 노는 것보다는 훨씬 더 보람차고 즐겁게 보낼 수 있었어. 뭐 그러다 시간이 지나서 뭐 그 지역이 식상해지는 상황이 오면은 또다시 뭐 다른 지역으로 떠나고, 뭐 거기서 다시 또 그런 생활, 뭐 그러다가 또 한국도 가끔 들어오고, 전 세계는 넓으니 뭐 가야 할 곳은 무궁무진하지. 평생 해도 못하지. 뭐 이것은 하나의 그 예를 든 것인데, 뭐 이런 식으로 각자의 취향에 맞게 적절히 노력하면서 놀면은 훨씬 즐겁게 보낼 수 있다는 것이 나의 생각이야. 뭐 즉 노는 것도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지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놀아보지를 못해서 놀 줄 모르는 경우도 많고 또 미루는 경우도 많은데, 예전에 같이 일하던 사람도 기억이 나네. 뭐 그분도 젊은 시절 꾸준히 일하고 저축도 많이 하면서 본인이 목표로 하는 재산을 달성하고자 노력해오면서 노는 것, 뭐 즉 즐기는 것을 계속 뒤로 미뤄왔는데, 나이가 들어 어느덧 본인의 목표를 달성하고 위에 좀 즐겨볼까 하는 시점에 갑자기 쓰러지더니 뭐 그대로 영영. 아주 가깝게 뭐 자주 보던 사이였는데, 아, 인생이 저렇게 허망하게 가는구나. 따라서 나 Buldro는 뭐 애초에 노는 것을 좋아하는 일인이었지만 더욱 열심히 놀아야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실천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어. 즉 단순하게 그냥 막 놀자는 얘기가 아니라 더욱 즐겁게 놀기 위해서 목표를 정하고 또 다양한 노력들을 하면서 놀다 보면은 더욱 즐겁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뭐 지금 실천 중이야.
뭐 그렇다고 뭐 무작정 뭐 노세 노세, 뭐 젊어서 노세 하는 의미는 아니고 어느 정도 지나온 중장년층, 즉 아직 좀 놀아보지 못한 계층에 해당되는 얘기니까 혹여 젊은 백수들 계속 놀았던 사람들이 뭐 계속 더 놀 생각은 하지 말고 <laughs> 즉 앞서 얘기한 내용의 핵심은 노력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찾고 개발하면은 더욱 즐겁게 놀 수 있게 언제나 노력, 연구, 그리고 실천. 그래서 뭐 놀기 위한 버킷리스트를 몇 가지 만들어 봤는데 뭐 그 중에 하나가 전 세계 이백 개국을 다 가보는 것이지. 그래서 이번에는 안 가본 그 유럽 지역 전체를 다 가보는 여행을 위해서 우선 네덜란드로 가는 길인데 아직 북유럽, 노르웨이나 덴마크 같은 곳은 너무 춥고 따라서 위도상 네덜란드 이하 나라들을 돌아보다가 좀 더 따뜻해지면 북유럽까지 다 돌아볼 계획이야. 이전에 유럽 대표 국가들, 뭐 즉 뭐 독일, 영국, 프랑스, 뭐 스페인 이런 나라들은 뭐 가보았는데 어, 이번에는 뭐 네덜란드, 벨기에, 뭐 슬로바키아, 슬로베니아, 보스니아, 뭐 세르비아, 뭐 이렇처럼 뭐 좀 작은 나라들, 뭐 안 가본 작은 나라들, 뭐 대략 한 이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아. 두루 돌아보면서 다양한 체험을 해볼 계획이야. 자, 이번에는 또 어떤 즐거운 일들이 벌어지고 추억이 방울방울 달리게 될지. Vamos.